네, 안녕하세요. 다가섬TV의 김남훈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성도님들께서 소속되어 있는 교회에 목사님들과 좀 이렇게 보면 성격이 좀 유별나다, 아니면은 좀 성격이 좀 이상하다, 그런 것들을 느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목사님들 중에서도 많이는 아닌데 그래도 몇몇은 약간 성격이 좀 이상하신 분들이 있으십니다. 특히 목사님들 중에서 나르시스트를 갖고 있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네, 그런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첫 번째로 과도한 좀 자기중심성이에요. 자신이 특별하고 독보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자기는 우월하다고 느끼고 인정받고 싶어 해요. 그리고 인정을 안 해주면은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좀 속으로 속앓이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티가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중심성 강하다 보면 자기가 되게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설교나 자신의 어떤 교육 방침이나 목회 방향성에 대해서 되게 자기중심적으로 자기가 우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른 목사님들을 되게 비난한다든지 깔본다든지 또 다른 교회에 대해서 좀 약간의 좀 비하적인 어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런 나르시스트 담임 목사님들 밑에 계신 부목사님들은 정말 <laughs> 죽어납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들이 자기는 하나도 문제가 없고 너희들이 문제야 하면서 독보적이라고 우월적이라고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 교회에 정말 어떤 권위를 세워주셔가지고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분들이 실제적으로 만약에 교회가 잘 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잘해서 이런 생각이 있으세요. 그리고 너희들은 뭔가 열등하고 나는 우등해 이러면서 좀 차별적으로 생각하면서 너희들은 한참 멀었고 너희들은 정말 나한테 배워야 돼, 너희들은 아직 정말 멀었어 이러면서 좀 차별성을 둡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그 칭찬과 인정에 대해서 되게 갈구합니다. 그렇게 막 찬사를 하고 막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그걸 느끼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비판을 하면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조그만 거에 대해서 목사님 근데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엄청 방어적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그 상대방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가 뭘 아냐 이러면서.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 뭐냐면요, 좀 이건 좀 마음이 아픈 건데 공감 능력이 좀 많이 부족해요. 타인의 공감, 특히 성도들의 상태와 성도들의 마음, 감정, 고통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둔감합니다. 그래서 잘 느끼지 못해요. 무조건 믿어라, 순종해라, 이런 식으로 나가다 보니까 성도들이 느끼기로는 아, 우리 목사님 너무 공감을 잘 안 해주셔, 좀 고통과 나의 아픔에 대해서 잘 몰라주셔, 이런 것들을 성도들이 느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우리 목사님들은 왜 이렇게 계속 우리의 성도들의 삶을 모르실까, 이런 생각에 자연스럽게 거죠. 또 나르시스트의 네 번째 특징은 뭐냐면 착취적인 대인관계를 만듭니다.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을 우리 목사님의 목회의 목적을 위해서 이용합니다. 인간관계가 일방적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느끼기로는 되게 약간 좀 강압적이고 권위적이라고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옛날에는 좀 먹혔어요. 아, 카리스마 있으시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 되게 있으니까 인정해드려야지. 이런 분위기가 있어서 그냥 거기에 그냥 따라가는 거죠.
그런데 세월이 20년, 30년 지나도 계속 그러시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성도들이 피해를 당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고 그러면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오셔서 이렇게 교회에서 상처를 많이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있었거든요. 이런 대인관계의 어떤 모습들이 나르시스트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특징이 뭐냐면 질투심과 경쟁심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나르시스트 담임 목사님들이 되면은 서로 부목사님들을 서로 경쟁시켜버려요. 그리고 서로 질투심을 유발시킵니다. 그래서 그런 질투심과 경쟁심을 이용해서 너희들은 더 나한테 인정을 받아야 돼. 너희들은 성도들한테 더 그래서 인정을 받아야 돼. 인정을 못 받으면은 무능한, 근데 거기에서 인정을 받으면 최고의 목회자야. 이러면서 경쟁 구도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서 인정을 못한 목회자들을 깎아내리고 그리고 무시하고 이런 분위기를 형성해 버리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잘하는 목사님들을 더 그 가운데에서 더 높여주고 칭찬해줌으로써 다른 목회자들, 부목사들에게 질투심을 유발시키고 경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네, 그런 모습들이 나르시스트의 대표적인 특징인데, 그런 나르시스트 목사님들이 계시면은 구도를 만들어 버립니다. 교회 안에서도. 또 마지막으로 나르시스트의 특징 여섯 번째로 그 약간의 허황된 환상에 집착합니다. 그게 뭐냐면 어떤 목회 성공, 또 권력, 또 목회의 어떤 이상적인 모습들에 대해서 비현실적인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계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교회는 15명밖에 안 되는데 100명, 200명, 500명 이러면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될 거다라고, 그렇게 믿어야 된다고, 그 믿음이 있는 거라고, 이런 식으로 허황된 자기 환상, 또 자기 교회의 환상에 대해서 집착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교회가 그렇게 돼야 된다고 성도들한테 좀 강압적인 분위기, 또 부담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만들면서 성도들이 믿음이 없다, 나는 믿음이 있고 너는 믿음이 없다 하면서 성도들의 그런 믿음 없음에 대해서 깎아내리는 거죠. 근데 그게 믿음이 아니죠. 허황된 환상인 거예요. 자기가 만들어낸, 나르시스트들이 만든 그런 대표적인 특징들 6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나르시스트의 특징이 어떤 사람은 좀 공격적인 나르시스트가 있고, 좀 어떤 분들은 좀 숨은 나르시스트가 있어요. 이 숨은 나르시스트 더 무서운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겸손한 척, 약간의 수줍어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그 마음의 내면에는 강력한 욕구와 피해의식으로 똘똘 뭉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목사님들 밑에서 배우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가스라이팅을 당하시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목사님이 그랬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분별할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그 나르시스트 목사님들 밑에서 배우시면요, 그런 관계를 익숙하게 됩니다. 가스라이팅에 익숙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착취적인 그런 관계가 형성이 되고 나도 그걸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믿음이다, 이게 신앙생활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보다는 율법과 그리고 비난과 그리고 공감 능력 제로인 그런 상태로 점점 공동체와 성도들이 메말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각심을 갖고 이러한 나르시스트 목사님들 밑에서 잘못 배우시지 마시고 정말 좋은 목사님들 찾으시고 좋은 교회로 찾으시기를 바라고요. 혹시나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또 신앙 상담과 또 심리 검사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 또 좋아요와 구독, 감사하다는 그 댓글도 너무나 저에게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가섬 TV의 김남훈 목사였고요. 또 성도님들도 그런 교회에서 계속 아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